With the moves of a jungle cat, I'm gonna rattle your cage. Your papa said to steer clear, 'cause I lead to the grave. You better run away, run away, run, and fire your gun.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발 하나로 일주일 데일리룩을 스타일링 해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저는 힐과 샌들보다는 뮬이나 이런 블로퍼 이런 신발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정말 잘 신고 있는 뮬 스타일의 운동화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이 제품은 엑셀시오르만의 디자인에 시원한 느낌이 나는 린넨 소재로 되어 있고요. 어느 룩에나 잘 어울릴 것 같은 뮬이에요. 진짜 이게 제가 다른 것도 신어봤지만 착화감이 이게 너무 좋고 활용도도 너무 좋아서 데일리로 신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신발로 다양한 코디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7가지 룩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크롭 여름 니트와 핀턱 팬츠 코디인데요. 이번 룩의 니트랑 팬츠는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이번 룩은 정말 편안하면서도 또 시원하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룩인 것 같은데요. 여기에 뮬까지 이렇게 딱 매치해주니까 정말 꾸안꾸 느낌이 나서 정말 마음에 드는 룩이었습니다. 팬츠는 정말 제 인생 팬츠를 만난 것 같았는데요. 이런 스타일을 워낙 좋아하는데 제 체형에 맞는 그런 바지를 찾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체형 커버도 해주고 소재도 너무 시원하고 무엇보다 길이감도 저는 적당해서 이건 정말 저와 같은 체형이신 분들에게는 특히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보통 M 사이즈를 입는데 이건 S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약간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크게 나온 느낌이니까 사이즈 꼭 참고해주세요. 니트도 길이가 너무 짧지 않아서 넣어서 입어도 되고 그냥 툭 꺼내서 입어줘도 핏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High waist high를 입으시면 노출에 대한 부담감도 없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메로나가 생각나는 그런 컬러의 린넨 가디건과 하프 팬츠 코디예요. 여름에도 긴팔을 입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가디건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연출해주는 핏에 컬러가 진짜 딱 메로나 컬러예요.
약간 빈티지 느낌도 나면서 은은하게 화사한 컬러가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소재는 린넨과 아크릴 혼용이라 가볍고 시원해요. 소매의 끝부분도 이렇게 살짝 길게 되어 있어서 좀 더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핀턱 하프 팬츠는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던 팬츠인데요. 진짜 어디에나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편해서 이 팬츠는 정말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캐주얼하게도 괜찮고 셔츠랑도 잘 어울리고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여름에 쨍한 컬러도 좋은데 저는 이런 은은하면서 또 시원한 느낌이 나는 화사한 컬러들이 개인적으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에 또 bucket hat을 써주면 더 내추럴한 느낌으로 연출해줄 수 있어요. 이런 컬러감을 좋아하시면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룩입니다. 세 번째는 잠꽃 크롭 가디건과 청치마의 매치예요. 가디건으로도 입을 수 있고 티셔츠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는데요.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장꽃 무늬 패턴과 핏이 예뻐 보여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Baby you too fine. 날 웃게 해줘 sunshine. 오늘따라 왜 이리 밖에 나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나 누가 날 기다리니?
이것도 너무 짧지 않은 크롭 기장이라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고 소매의 끝 부분과 밑단에 프릴 포인트가 있어서 밋밋하지 않더라고요. 여기에 청치마나 청바지나 둘 다 잘 어울리는데 발랄한 느낌이 나는 청치마가 좀 더 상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룩을 완성해봤어요. 이번 룩은 캐주얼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나는 룩인 것 같아요.
오늘이 끝날 때까지 나는 너랑 놀고 싶지 let's party. 나는 너를 갖고 싶지 아직까지. You're my sunshine. 날 비춰주는 sunshine.
이번엔 연보라 컬러의 사랑스러운 원피스예요.
해줘 sunshine. 나랑 놀아 오늘이 끝날
여름엔 아무래도 제일 시원하고 편한 게 저는 원피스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원피스 중에서도 저는 핏대는 원피스보다는 이렇게 좀 아방한 느낌이 나는 원피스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날 웃게 해줘 sunshine. Sunshine, where you going? Sunshine, where you
퍼프 디자인도 그렇고 좀 전체적으로 귀여운 느낌이 나는 원피스예요. 그리고 소재도 구김이 많지 않은 소재고 비침이 없어서 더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인데 이렇게 운동화 뮬이랑 신으니까 좀 더 캐주얼하고 편안한 룩으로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해야지. 나랑 놀아야지. 나랑 놀아 오늘이 끝날 때.
이번엔 오버롤 원피스 룩이에요. 보여드리는 룩 중에 가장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 그런 룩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오버롤 원피스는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과 컬러고 소재도 탄탄해서 오랫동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전체적으로 무채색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이렇게 검정 티셔츠에 매치했는데요. 정말 아무 티셔츠랑도 잘 어울려서 활용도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티셔츠뿐만 아니라 린넨 셔츠랑도 매치해도 정말 예뻐요. 여섯 번째는 가디건과 플라워 스커트 매치예요. girlish하고 또 feminine한 무드가 느껴지는 가디건인데요. 린넨 소재는 아니지만 얇은 소재여서 여름에 입기도 괜찮더라고요. 컬러도 예쁘고 무엇보다 이건 핏이 정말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이에요. 골지 짜임에 펀칭 디테일도 있고 소매와 밑단에 프릴까지 더해져 있고요. 전체적인 핏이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것도 살짝 crop된 길이로 넣어서 입어도 되고 밖으로 꺼내서 입어도 기장감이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 플라워 패턴 스커트는 이 자체로 포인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캐주얼한 티셔츠랑도 매치하면 꾸안꾸 느낌이 나는 그런 룩으로 완성해주고 블라우스나 니트랑 매치하면 좀 더 격식 있는 룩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도 겨울을 제외하고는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라워 패턴이 자칫하면 살짝 촌스러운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개인 취향이지만 저는 이 스커트는 그런 느낌이 안 나서 너무 만족스러웠던 스커트예요. 마지막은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 원피스예요. 정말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은데요. 여기에 저는 모자를 써줘서 너무 밋밋한 느낌은 피해줬어요. 그리고 여름에 잘 어울리는 이 니트 짜임의 가방도 어느 룩에나 잘 어울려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전체적으로 라인이 들어가지 않은 핏이고요. 베이직하고 정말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정말 그냥 아무 때나 손에 잘 잡힐 것 같은 아이템이어서 꾸안꾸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특히 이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Look right through your glasses, a new friend. No, you're not alone, yeah, you know right it.
구입하자마자 제가 제일 만족스러웠던 거는 소재였어요. 따갑거나 까끌거리는 느낌이 없고 정말 부드러운 소재여서 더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소재가 두꺼운 건 아닌데 니트다 보니 아주 얇은 소재의 그런 느낌은 아니어서 아주 더운 한여름에는 살짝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소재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더위를 많이 타지 않으시는 분들은 괜찮게 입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7가지 스타일링을 보여드렸는데요. 신발 하나로 정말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서 좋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드셨던 아이템들 있으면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